안녕하세요. 일반고 대학고 군포박쌤입니다. 오늘은 올해 2027학년도 입시를 준비하는 고3 학생들, 수험생분들을 위해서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좀 도움이 될 만한 이야기를 해볼까 하고 준비를 했고요. 어렵죠, 학생부 종합전형이. 저도 몇 년째 계속 해오고 있지만, 몇 년이 아니죠. 뭐 더 오래됐는데 어쨌든 계속 해오고 있지만 매년 어렵습니다. 저도 막 정말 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있고요. 그래도 준비하는 입장에서 요거 하나 정도만 명확하게 챙겨도 좀 학종 준비하는 데 있어서 그래도 방향성은 잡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부분 한번 말씀드리고자 오늘 영상을 좀 촬영을 해봅니다. 시작해 볼게요. 자, 생기부에 대한 얘기를 할 거예요. 그러니까 학생부 종합전형은 당연히 성적이 제일 중요한데 성적을 메인으로 얘기할 게 아니고요. 오늘은 성적을 떠나서 생기부에 대한 부분만 이야기를 언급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우리가 2027학년도 비교과, 생기부 이제 비교과의 핵심을 알기 위해서 가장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일단 올해 대학이 보는 어떤 평가 기준이에요. 평가 기준. 대학이 그러니까 대학이 어떤 생각으로 평가할까, 이 부분을 조금 좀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평가자 입장에서 봐야 합격할 수 있는 그런 힌트가 나오겠죠. 올해 이게 이 2027학년도 입시는요, 기존 2015 교육과정의 마지막 해란 말이에요. 그죠? 더 없어요. <laughs> 여러분이 마지막입니다. 참 힘든 힘든 타이밍이에요. 그죠? 아이고. 그리고 어떤 좀 트렌드가 있냐면, 이제 학교 생기부를 만드는 과정에 있어서 AI의 역할이 크게 증가했습니다. 학생뿐만이 아니라 선생님들이 AI를 많이 쓰시죠. 생기부 세특 작성이나 이런 거 하실 때. 이 두 가지가 일단 핵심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니, 나는 이게 왜 핵심인지 아직 모르겠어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왜냐하면 이제 내년부터는 이제 완전 입시판이 바뀐단 말이에요. 또 새로운 입시가 시작이 돼요. 그러면 아무 자료도 없이 대학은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실제로 대학 입장에서는 내년 입시를 새로 새 판을 시작하기 이전에 조금이라도 모의 테스트 같은 성격을 가져볼 수 있는 게 올해 입시입니다. 좀 슬프지만 올해 입시예요. 모의 테스트 성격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거 아세요? 그 대학들이요, 그 전형을 바꿀 때 이 얘기를 좀 해볼까요? 이건 이제 일반인들이 잘 모르는 얘기니까. 대학들이 그 입시 그 전형을 새로 짤 때 이런 어떤 걸 해보냐면, 기존 지원한 학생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내가 2027학년도 올해 여러분 전략을 27학년도 전략을 작년에 짰다고 해볼게요. 그 전형을 설계한다고 해볼게요. 설계할 때 그러면 그 전해에 들어왔던 학생, 우리 대학에 합격한 학생들도 있고 불합격한 학생들도 있을 거잖아요. 그 학생들 데이터를 그 대학은 다 갖고 있으니까 우리가 이게 입시 전형 이렇게 짠다면 기존에 지원했던 학생들 데이터를 그대로 넣어보면 어떤 학생들이 합격하고 어떤 학생들이 다시 불합격하게 되지, 데이터가 어떻게 바뀌지, 이런 걸 돌려봐요. 많이 돌려봅니다. 다 돌려봅니다. 대학들은. 그래서 나오는 퍼센테이지나 이런 걸 가지고 계속 계속 써먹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러니까 전형할 때 계속 그 전에 자료들 가지고 모의 전형 테스트라고 해야 되나? 뭐 그런 입시 결과를 계속 돌려봅니다. 핵심이에요. 그 구상할 때. 그래서 되게 중요한 의미를 갖는 거예요. 그러니까 올해 입시 데이터가 내년에는 또 중요한 의미를 갖겠죠. 부여하겠죠. 그러면 이제 쪼개볼게요. 그러면 올해 여러분의 그 어떤 입시가 2028학년도로 넘어가면서 바뀌는 게 뭐가 바뀌냐면 생각해 보세요. 9등급제에서 5등급제로 바뀌잖아요. 그래서 실험적 테스트를 할 수밖에 없어요. 등급이 9등급에서 5등급으로 바뀌는데 처음 그냥 했다간 어떻게 되려고, 어떤 결과 나올지 어떻게 알고. 그래서 9등급에서 5등급으로 넘어가니까 대학들 무슨 생각을 하냐면 내신만으로 부족하니까 여러 가지 부가적인 판단 요소를 막 추가하려고 한단 말이에요. 실제로 이제 그런 움직임이 막 나오는 거 알고 계시죠? 교과 전형에서조차도 비교과의 어떤 판단 영역을 막 넣는 추세예요. 그러니까 올해도 이미 뭐 숙명여대나 이런 대학들 보면은 교과 내신으로만 뽑던 거를 서류를 같이 해가지고 뽑겠다는 얘기가 나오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교과에 뭐 면접을 붙일 수도 있고 수능 체제를 강화할 수도 있는 거죠. 결론적으로 비교과의 중요성이 결국 증대되는 어떤 흐름의 한 중심에 여러분은 서 있고 그게 올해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AI 역할 증가, 이건 또 어떤 올해 영향을 미칠 거냐면 선생님들조차 이제 생기부 기입할 때 이 AI 활용을 하신단 말이에요. 그럼 어떤 효과가 있나요? 전체적으로 생기부의 어떤 퀄리티가 높아져 보이겠죠. 잘 쓴 것처럼 보이죠. 그러면 퀄리티가 다 높아진다? 다 잘 쓸 것 같다? 그러면 그걸 어쨌든 우린 변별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니라 대학은 변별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대학이 변별하는 기준을 뭘로 가져가지? 이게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 기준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기준을. 자, 시작해 볼게요. 그 다음입니다. 사실 학종의 평가 영역을 들여다보면요. 이미 힌트가 다 있어요. 크게 막 바뀌는 게 아니에요. 크게 바뀌는 게 아니라 기존 거를 좀 눈여겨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예전에 했던 것들을 그대로 해나가면 되는데 조금 더 힘을 줘서 하시면 되는 것뿐이에요. 어렵게 생각할 거 없어요. 학종의 평가 영역은 어떻게 되냐면 학업 역량, 진로 역량, 공동체 역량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뭐가 중요한가요? 다 중요하죠. 다 중요한데 뭐가 중요한가요? 라고 물어보면요. 일단 최상위권 대학으로 가면 갈수록이요. 오히려 이 셋 중에서는 학업 역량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최상위권 애들이 공동체 역량이 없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기본적으로 그 아이들은 이런 걸 더 신경 써서 하는 아이들이에요. 성적 좋고 하니까 학교에서 활동이나 모둠장이나 어떤 뭐 리더십 발휘하는 자리나 이런 데 더 적극적으로 많이 해 있는 학생들이 많고요. 그래서 학업 역량을 강조하는 뭐 스카이 한번 보시면 스카이 뭐 서성한까지도 그렇습니다. 예. 뭐 특히 뭐 서강대, 성균관대 이런 대학들 보면 뭐 하나요? 학과의 어떤 뭐 전공 상관없이 없이 뽑겠다라고 하는 거 알고 계시죠? 성균관대, 서강대가 그래요. 고려대도 학업 우수 같은 거 보시면요, 생각보다 전공 적합성에 대한 부분들을 좀 적게 봅니다. 연대는 좀 그래도 그나마 좀 더 보는데 그런 식으로 봐요. 그러니까 최상위권 대학일수록 학업 역량이 더 중요합니다. 한양대도 다를 것 같으세요? 한양대 그 가시면요, 대놓고 저희 내신 봅니다라고 얘기해요. 한양대가 서류 되게 막 이게 뭐라 그러지? 수평적으로 들여다보는 걸 되게 유명하잖아요. 근데 막상 그 방문에 그 입시 박람회 가서 얘기해 보시면 저희 내신 봅니다 이런 소리 되게 잘 들으실 수 있어요. 내신도 보고요. 생기부의 어떤 짜임새 그럼 굉장히 굉장히 봅니다. 근데 어쨌든 내신 보니까 그 학업 역량 뭐 이런 거 굉장히 중요하게 보는 대학이에요. 서강대, 성균관대 좀 더 심하고. 그러니까 중위권, 상위, 근데 이게 중위권, 중상위권 대학, 상위권 요 사이로 내려오면요, 학업 역량보다는 어디가 포인트가 좀 더 내려오냐면 진로 역량이 중요한 경우가 더 많아져요. 우리가 들어보면 흔히 말하면 뭐 동국대라던가, 그죠? 예, 뭐 건국대라던가, 뭐 학업 역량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대표적으로 뭐 경희대도 그렇고요. 그죠? 그러니까 중앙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두 개 좀 나눠서 보긴 하는데, 예. 그러니까 많이 내려오고 하위 대학으로 내려갈수록 어쨌든 진로 역량이 어떤 중요도가 점점 점점 커집니다. 예. 왜냐하면 그 대학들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이렇게 표현하면 좀 그런데 학업 역량을 똑같이 다 밀어붙일 수가 없어요. 그러면 다 뺏기잖아요, 윗대학에. 그러니까 윗대학에서 뽑지 못한 떨어지는 어떤 <laughs> 틈새로 떨어지는 인재들을 캐치하려고 하면 학업 역량에만 포인트를 맞추면 그 인재를 못 잡아요. 중위권, 중상위권 대학, 상위권 대학은. 그러니까 최상위권에서 내려오는 그 빈틈에서 떨어지는 우수한 인재, 그들의 그 상위권, 최상위권 대학이 놓친 인재를 잡으려면 진로 역량에 좀 더 포커스를 맞춰가지고 그 학생들을 잡아냅니다. 근데 이제 제가 영상을 좀 하는 타겟층이 2등급에서 4등급 대잖아요. 3, 4등급 정도라면 3, 4등급 대 대학 정도 내려오면요, 학업 진로 역량을 좀 비슷하게 봐요. 또는 진로 역량이 좀 더 높거나 이런 흐름을 갖고 있어요. 아, 요거를 자, 그러면 가톨릭대 학종 가이드북 한번 볼까요? 이 부분을 이 부분 보시면 이제 이게 가톨릭대예요. 한번 보실게요.
가톨릭대 보시면 가톨릭대는요. 학업 역량, 진로 역량, 공동체 역량 이거를 40, 40, 20으로 뽑습니다. 예. 가톨릭대 진행하는 이러한 학생부 종합전형에 전부 다 이렇게 뽑아요. 이 평가 항목을 보시면 이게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평가 항목인데 학업 역량에는 이런 것들이 있다. 이런 것들이 있다. 학업 성취도나 학업 태도나 탐구력이 있고요. 진로 역량은요. 전공에 대한 교과 이수, 그러니까 필요한 거 뭐 미적 이런 거 피하면 안 되죠. 이과 뭐 물리 피하면 안 되죠. 공대 가는데 화학이나, 그죠? 예. 그리고 그 과목의 성취도 성적은 어떻게 나오고, 그리고 진로 탐색과 활동 경험이 있고요. 공동체 역량은 뭐 협업, 소통, 나눔, 배려, 성실성, 리더십. 옛날 그 자기소개서 있을 때 자기소개서에 들어가던 항목들이죠. <laughs> 어쨌든 그런 부분들을 봅니다. 이렇게 보는데 보시면 이 중에서도 뭘 봐야 되느냐. 제가 여기서 얘기할 부분이에요. 여기서 탐구력입니다. 탐구력. 올해 여러분들이 생기부를 준비하시고 비교과를 준비할 때 가장 우선적으로 중요시해야 될 게 이 탐구력입니다. 탐구력이 뭐냐? 이런 거예요. 이유부터 얘기해 볼까요? 자, 제가 초반에 두 개를 얘기했죠. 교과 영역에서 비교과 영역이 추가될 때 중요하게 볼 거는 전공 적합성을 보는 게 아니에요. 교과 전형에서 비교과 영역이 추가될 때 올해 대학들은 어떤 부분을 더 열심히 해서 볼 거냐면 그 전공 진로 그게 아니라 그 교과 과목에서 드러나는 탐구력을 보려고 할 거고요. AI로 생기부를 잘 꾸며도요. 결국 어떤 활동을 그럴듯하게 한 건 보일 수 있는데요. 탐구력을 드러내게 하는 걸 학생이 하지 않으면 선생님이 넣어줄 수가 없습니다. 활동을 했다는 건 보일 수 있는데, 기입을 해줄 수 있는데 탐구력이 드러나는 거는 임의로 지어낼 수가 없어요. 예, 꾸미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이 탐구력이 핵심이 됩니다. 그럼 탐구력이 뭔데? 탐구력을 들여다보면요. 이런 거예요. 자, 제가 여기 보면 탐구력하고 진로 탐색 요 두 개 넣어놨죠. 이게 어디에 해당되는 거냐면 보시면 학업 역량의 탐구력이 있고요. 진로 역량의 진로 탐색 및 진로 탐색 활동과 경험이 있죠. 요 부분을 제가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이 들어가는지를 한 번 더 여기 적어 놓은 거예요. 교과와 각종 탐구활동 등 지식을 확장하려는 노력. 교과와 탐구활동에서 구체적인 성과가 있는지. 이건 뭐야? 결과물이 있는지죠. 결과물. 그리고 열의와 지적 관심이 드러나는 호기심, 학문에 대한 호기심이 드러나고 있는지. 진로 탐색 활동 경험은요? 이건 진로 역량에 나오는 이 부분은 활동에 참여하거나 노력한 경험, 교과 활동이나 창체 활동에서 전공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탐색한 경험. 그런데 이게 잘 감이 안 오실 수 있는데 예를 들어 이런 거 볼까요?
교과활동이나 창체활동에서 전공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탐색한 경험, 이거 수행평가에서 나오는데 이 탐색한 경험을 여러분 그냥 하시나요? 요 과정들, 여기서 연계되는 과정인 거잖아요. 절대로 이게 따로 노는 게 아니에요. 그죠? 예. 탐구력 신장 과정이 이걸 표현하다 보면요. 이 탐구력 신장 키워드는요. 진로활동하고 연결될 수밖에 없습니다. 필연적으로 제대로 한다면. 교과 내용만 다루는 게 아니라 전공에 대한 관심을 바탕으로 교과 내용을 들어가게 돼 있기 때문에 이거를 잘만 연계하시면요. 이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으실 수 있는 거예요. 학업 역량과 진로 역량의 어떤 교집합 부분인 연결고리가 되는 게 탐구력이에요. 여러분들은 단순히 진로를 소개할 생각을 하지 마시고 진로를 탐색으로 끝낼 생각하지 마시고 진로를 탐색하는 이런 과정에 있어서 주제 탐구하고 과제 탐구하고 실험 등 기록을 하는 과정에 있어서 이거를 특정 교과 지식을 활용해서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죠? 예. 학습 동아리 활동? 학업 역량이잖아요. 이 학업 역량에서도 보시면 학습 동아리 활동 이런 거 자체가 이 체험 활동이 되잖아요. 이거잖아요. 이게 연결되잖아요. 이렇게. 활동 경험. 이게 똑같은 게 두 개 들어가 있잖아요. 지금 사실상. 이거는 활동을 했다 해서 끝내시면 절대 안 되고 활동을 했다는 내용에서 이 부분들에 의해서 특정 지식 활용, 그죠? 탐구력 신장하는 부분들, 이런 것들, 그 내용을 확장시킨 경험, 이런 것들이 잘 녹여내게 들어가셔야 돼요. 그래서 그 교집합 부분이에요. 이게 학업 역량, 그리고 공동체 역량에 대한 교집합도 되죠. 근데 이건 진로 역량인데. <laughs> 자, 다시 한번요. 공동체 역량에 대한 교집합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왜? 이거 창체 활동 가지고 만들어내면 되거든요. 근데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여기 진로 역량인데 왜 공동체라고 적어놨을까요? 자, 어쨌든 그것을 고3에 추구하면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거는 학종을 준비하는 학생이라면요. 학기 중이 아닌 방학 동안 앞으로 내 1학년, 2학년 활동 돌이켜 보시고요. 3학년 때 활동에 어떤 교집합을 만들어서 이런 걸 하면 좋겠다라는 제법 기본적인 틀은 좀 방학 때 미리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고3 때 되게 바쁘거든요. 엄청 바쁘거든요. 공부해야죠. 성적이 최고거든요. <laughs> 생기부를 얘기하고 있지만 합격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건 사실은 성적이긴 합니다. 성적이긴 한데 제가 다음에 올릴 영상에 먼저 올렸나? 안 올렸던 것 같은데. 다음에 올릴 영상에 합격 케이스 한 번 더 소개할 거예요. 이과생. 보면 성적이 조금 부족하지만 생기부를 커버한 학생이 있거든요. 그런 사례 같은 거 소개할 때 이런 부분들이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올해 지금 예비 고3인 학생들은 이 탐구력이라는 포인트. 그래서 고3 활동을 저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했어요에 거기에 하실 생각을 하지 마시고 그 활동을 할 때 어떻게 하면 내가 그 과정에 있어서의 어떤 탐구력을 보여줄 수 있지에 대한 부분을 좀 미리 고민을 한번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게 핵심입니다. 올해는. 정말. 그렇게 되니까 네, 준비 잘 하시고요. 그래서 합격하실 수 있는 방향을 좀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공지 하나만 할게요. 제가 지금 영상마다 공지를 좀 하려고 노력하는데 공지는 자 멤버십 영상을 만들려고 합니다. <laughs> 뭐 그냥 부담 없이 할 수 있는 부담 없이 보실 수 있게 하려는 거고 꼭 이거 안 하셔도 돼요. 네. 기본적인 거 필요한 건 제 기본 채널에 계속 올릴 건데 거기에서 조금 더 깊게 들어가는 거를 멤버십 영상에 좀 궁금하신 분들은 더 보시라고 멤버십 영상을 좀 만들어 볼까 생각하고 있고요. 두 번째, 지금 전략 상담 신청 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제 전략 상담 2월 3주차, 4주차 못 합니다. 진행 안 합니다. 이때는 제가 가족과 여행을 좀 가볼까 합니다. 그래서 이때는 저도 잠깐 좀 휴식기를 가질 거라 영상을 좀 미리 찍고 올리면 되는데 예, 그건 안 될 것 같아요. 상담은 못 할 것 같아요. 오프라인 상담은. 그래서 지금 전략 상담 신청해 주시는 분들은 요건 안 된다. 요거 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마무리 짓겠고요. 언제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심리적인 힘이 됩니다. 이번 겨울방학 잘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일반고 대학GO 군포 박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